안녕하세요. LG CNS AI Day 2020 행사의 사회를 맡게 된 K부라고 합니다. 오늘날 AI는 대체 어떤 수준이고 어떻게 활용되고 있을까요? 아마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스마트폰의 AI 음성 기능이라든지 AI 스피커를 사용해 보신 경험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떠세요? 저는요, 운전을 할 때 음악을 틀어달라든지 전화를 걸어달라든지 할 때 요긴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상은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기업에서 AI를 도입할 때는 어떨까요? 아무래도 뭔가 AI가 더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해내야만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 많은 기업들이 앞다투어 AI를 도입한다는 기사를 접하게 됩니다. 그러나 막상 기업들이 AI를 도입하게 될 때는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도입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 모양입니다. 저희 회사에도 이러한 고민들을 많이 얘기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오늘 기업에 필요한 AI 서비스는 무엇이 다른지에 대해서 LG CNS AI 빅데이터 연구소의 이주열 소장님과 함께 논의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장님은 2016년부터 기업 AI에 대해서 연구 개발해 오신 전문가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조금 어려운 질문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에서 AI를 도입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어, 기업이 AI를 도입하는 목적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업 내부의 업무를 효율화하기 위한 목적이 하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업이 가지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혁신하기 위한 목적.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LG CNS AI Day 2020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많은 궁금증이 있으셔서 이 방송을 시청하시겠지만 기업이 AI를 도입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어려운 점들이 많습니다. 특히 AI가 기업의 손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 도입하는 AI는 정확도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AI가 판정에 대한 신뢰성을 얼마나 가져갈 수 있느냐. 그리고 AI 정확도가 꾸준히 유지될 수 있도록 모니터링하고 유지보수하는 유지보수성, 이런 것들이 같이 고려돼야 방금 말씀드린 그 두 가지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생각해보니 AI 스피커에 BTS 노래 틀어줘 라고 했는데 비틀즈의 노래가 나오면 사실 뭐 또박또박 다시 얘기하면 그만인데, 기업의 생산 현장, 생산 공정에서 이러한 실수가 벌어진다면 자칫 큰 손실과도 연결될 수 있겠네요. 그럼 여기서 두 번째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AI를 도입하고 싶은 기업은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까요?
크게 네 가지 정도를 고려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AI 전문가, AI 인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 지금 AI를 도입하시려는 모든 그 기업들이 다 같은 고민일 겁니다. 지금 AI 인재 전쟁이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만큼 AI 인재는 굉장히 드뭅니다. 아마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바로 체감이 될 것 같은데요. 불과 몇 년 전에 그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이 나오면서 모바일 앱 개발자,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개발자 품귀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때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개발자 몸값이 굉장히 비쌌는데요. 불과 2년 만에 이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그 개발자 시장이 또 레드오션이 금방 돼버렸습니다. 2년 만에 됐죠. 근데 AI 영역은 어떨까요? 잘 생각해 보시면 알파고가 그 이세돌 구단을 꺾은 그 알파고 이벤트가 있었는지 벌써 4년도 지난 일입니다. 이미 2016년 3월 달 이때에 이제 AI, 딥러닝 열풍이 크게 불었죠. 이 4년이 훌쩍 지난 지금 어떨까요? 우리 주변에 AI나 딥러닝 개발자를 쉽게 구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뭔가 다르다라는 거죠. 즉 AI 개발자 혹은 AI 전문가라고 했을 때는 단순히 개발 역량뿐만 아니라 AI 알고리즘을 이해해서 그것을 고객이 가진 문제를 풀 수 있는 수준의 역량으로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주변에 그 정도까지 잘 할 수 있는 인재가 굉장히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 AI를 도입하기 위해 첫 번째 겪는 어려움은 바로 이 AI 인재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데이터입니다. 지금의 AI는 바로 데이터로 AI 알고리즘을 학습시키는 이른바 학습 알고리즘 기반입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딥러닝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데이터, 학습시켜야 되는 데이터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떨까요? 기업들이 아마도 DBMS 구축을 통해서 기업의 어떠한 핵심적인 정형 데이터에 대해서는 충분히 관리를 하고 계시지만 사실은 이미지라든지 자연어 텍스트라든지 음성이라든지 이런 데이터는 사실은 그동안에 중요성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장을 하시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인 데이터가 없을 수가 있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원천 데이터를 모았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AI는 이른바 지도학습, 그래서 정답이 따로 필요로 하는 그런 정답 데이터도 별도로 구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정답 데이터를 구축하는데도 당연히 비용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잘 모으고 또 가공하고 정답 데이터를 갖추는 이러한 과정이 기업이 AI를 도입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단계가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러한 인재와 데이터가 갖췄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대량의 데이터를 AI 알고리즘으로 학습하기 위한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뭐 여기 시청하시는 분들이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의 AI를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일반 서버가 아니라 GPU가 동작되는 이른바 GPU 시스템이 필요로 합니다. 근데 이 GPU 시스템이 사실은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소요가 됩니다. 특히 점점 더 오늘날과 같이 이런 AI 알고리즘이 점점 거대화되는 시점에서는 굉장히 큰 GPU 시스템을 필요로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얼마 전에 굉장히 그 화두가 되었던 오픈 AI사의 GPT-3라는 AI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이 GPT-3 알고리즘은 막 자연어를 마치 사람이 문장을 쓰듯이 생성해내는 알고리즘인데, 이런 GPT-3 알고리즘을 단 1회 학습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GPU 서버 비용이 무려 55억 원에 해당됩니다. 이런 것들을 일반 기업들이 감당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점점 이렇게 AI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이런 GPU, AI 인프라에 대한 비용도 점점 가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 인프라는 또 갖춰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기업이 AI를 도입하는 데 있어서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될 네 가지 점은 뭐냐면 바로 현실 적용 가능한 수준의 AI 기술입니다. 아마 대부분의 기업들이 어떠한 AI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념 증명, 즉 POC까지는 다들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늘 많은 경우 그렇지만 사실 POC까지만 하시고 그거를 실제 서비스나 고객들이 활용하는 걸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사실 POC라는 것은 굉장히 제한적인 환경에서 제한된 데이터만 가지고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수준으로만 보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실제 서비스, 상용 서비스로 바꾼다라는 건 또 다른 얘기입니다. 즉, 그 갭이 굉장히 생각보다 크다라는 거죠. 그걸 도와주기 위해서는 AI 기술, 또 적정 기술을 잘 활용하는 것도 필요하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그걸 할 수 있는 수준의 AI 전문가도 필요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들이 AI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AI 전문가, 그 다음에 충분한 AI 학습 데이터, 그리고 AI를 학습시키고 서비스하기 위한 AI 인프라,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현실 적용 가능한 수준의 AI 기술 확보, 이렇게 네 가지가 준비가 돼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선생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기업에 필요한 AI 서비스, 무엇이 달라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만약에 기업들이 첫 번째 AI 인재, 그 다음에 데이터, 두 번째 데이터, 세 번째 AI 인프라, 네 번째 현실 적용 가능한 수준의 AI 기술, 이 네 가지를 다 한꺼번에 확보하기란 굉장히 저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AI 전문 기업의 도움이 필요하고요. 특히 LG CNS는 AI 컨설턴트부터 AI 알고리즘 전문가, 그리고 AI 시스템 구축 전문가, 이 인력들을 미리 준비하고 이미 사업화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AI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AI를 학습시키기 위해서 AI 서버를, GPU 서버를 일일이 다 on-premise로 구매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클라우드 컴퓨팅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LG CNS는 여기 시청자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미 퍼블릭 클라우드 기반의 클라우드 컴퓨팅 강자입니다. LG CNS는. 그래서 LG CNS는 이 퍼블릭 클라우드 기반으로 AI를 학습, 서비스하기 위한 AI 서비스 플랫폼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AI 서비스 플랫폼을 이용해서 기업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AI 학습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네 가지 요소들을 각각의 기업들이 다 확보하시긴 어렵고요. LG CNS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것들은 미리 LG CNS가 다 준비해서 제공을 하고 있다. 좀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그 AI 서비스 도입이 필요한 기업들은 무엇이 다른지에 대해서 LG CNS AI 빅데이터 연구소의 이주열 소장님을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러한 고민과 노력의 산물인 LG CNS의 AI 서비스 플랫폼, AI 서비스 개발을 빠르고 쉽게 해준다고 하죠. 저도 빨리 보고 싶네요. LG CNS의 해결책 같이 보실까요?